안녕하세요. Welcome back. 자신이 없었거나 좀 찜찜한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문법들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랭킹 영문법 오십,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 문제 풀어보세요. 당신의 친구로서, 내 친구로서 내가 그 일을 한 거야. 정답은? 네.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요. 바로 핵심 내용이 as는 뭐뭐로서 뭐뭐 하듯 이란 뜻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like는 처럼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like가 처럼과 여기에 as도 뭐뭐 하듯이니까 뭐뭐처럼의 두 가지 뜻이 있기 때문에 얘가 헛갈립니다. 어떻게 잘 쓰이는지, 특히 as는요 여섯 가지 정도의 뜻이 있는데 그거 빈도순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일 번 친구로서 너를 도운 거야 라고 내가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정답은? 그렇죠. 예, 그래서 자격 뭐뭐로서 라고 얘기할 때는 as가 정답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요. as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일 번은 뭐예요? 뭐뭐로서 라고 할 때 as, 로서, 당신의 친구로서, I, 누가 뭐 했다? 내가 당신을 도왔어요. 이런 구조인 거죠. 포인트는 딱 이거예요. as는 로서, like는 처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핵심은 이건데 잘 보세요. As your friend, I helped you. 이거는 맞아요. 그런데 like your friend, I helped you. 이때 like는 좋아하다는 뜻 아니고 처럼이죠. 마치 당신의 친구처럼 내가 당신을 도운 거라니까. 내가 당신의 적인데, 그러니까 둘이 친구 관계는 아니에요. 내가 당신의 적인데, 아, 지난번에 내가 당신의 친구처럼 도왔잖아. Like your friend, I helped you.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어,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뜻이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like는 처럼이고 이거는 이미 그러한 속성을 지닌 뭐뭐로서라는 뜻. 이것만 구분해도 굉장히 시원하게 정리됩니다. 그래서 틀린 거 아니고 맞는 것도 이 문장에서 아니기 때문에 세모로 표시를 했어요. 이 번. 탐은 엄마처럼 친절해. 정답은 뭐뭐처럼이잖아요. 엄마로서 친절한 게 아니고 엄마처럼. 그래서 이렇게 예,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뭔가라는 얘기죠. 만약에 탐이 엄마로서, 그러면 탐은 남자인데 여자가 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like his mother, 그녀의 엄마처럼 아들도 친절하다라는 그런 뜻. 포인트는 뭐뭐로서인지 뭐뭐처럼인지만 구분하면 끝.
Like his father, 그의 아버지처럼 Tom has blue eyes. 이렇게 문장을 아주 자유롭게 변형시킬 수 있어요. 탐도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요, 이때 하나 주의하실 것은 이때는 as를 쓰면 그의 아버지로서 탐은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위의 뜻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처럼 부전자전으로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파란색 눈을 어, 가진다라는 거는 자격으로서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아버지면 다 파란색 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 이게 의미상 틀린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뭐 문제가 없을 수 있, 지만 예, 그래서 여기서는 틀린 걸로 보시는 게 맞고요. 당연히 뭐뭐처럼 일할 땐 like밖에 안 되더라 라는 거 확인하세요. 참고로 부전자전이라고 할 때 금방 나왔던 거죠. 아버지처럼 예, 파란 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속담에 부전자전, 영어로는 like father, like son. 잘못하면 아버지 좋아하고 엄, 아, 저 아들 좋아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아버지처럼 아들도 똑같아요. 정해진 표현. 내가 하듯 젓가락을 잡아 뭐뭐 하듯이라고 하는 거 이거 한번 여러분 신경 써 보시고 오 초. 네, 정답은 맞습니다. Hold, 잡아요, 쥐어요. 그 다음에 the chopsticks. 바로 젓가락을 잡아요. S가 있는 이유는 젓가락은 하나 갖고는 쓸 수 없죠. 이렇게 짝으로 예, 두 개가 하나의 짝이 되듯이. 그래서 chopsticks. 그 다음에 내가 하듯, 뭐뭐 하는 듯 하는 것은 as가 정답이죠. 얘가 정답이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하세요. 이게 as가 약간 문어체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내가 하는 것처럼 어? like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구어체에서는 얘가 더 빈도가 높아요. 그럼 결국에는 원래 문법은 뭐예요? 정식 문법에서는 as가 맞고 구어체에서 인증한, 인정하는 것이 바로 like예요. 그래서 이거를 정통 문법 학자들이나 옛날 분들은 이 문장이 틀렸다라고 자꾸 고쳐주려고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hold the chopsticks as I do. As 다음에는 누가 뭐뭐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절이 나옵니다. 절이라는 얘기는 누가 뭐 했다. 이렇게 한번 끝난다 해서 마디, 하나의 마디를 이룬다 해서 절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hold the chopsticks, 원래 얘가 정식 영어이지만 like I do 이런 식으로 또 쓰더라 라고 해서 둘 다 알아두세요. 왜? 구어체에선 이게 더 훨씬 빈도가 높거든요. 얘를 쓰면 좀 더 문법을 갖춰서 쓰고 싶은 사람이구나 라는 걸 인식하시면 돼요. 자, 같이 나온 김에 중요 표현 있죠. 중요 표현 중에서 당신이 알듯, 금방 뭐뭐 하듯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as you know, as you know, 당신이 알듯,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항상 그렇듯 as always, as usual. 이거 정해진 표현이에요. 이거를 가끔은 like always, like usual처럼 쓰는 예, 구어체 표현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표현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쓰여요. 그러니까 얘는 like를 권장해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as you know, 당신이 아시다시피, as always, 항상 그렇듯, as usual. 이 정도면 놓치는 거 없이 물샐 틈 없이 싹 다 잡아가시는 것. 내 차는 로켓처럼 보여. 이거 옛날에 look like랑 그냥 like 없이 look이랑 해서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 자, 도전해보세요. 당연히 look like가 정답이고요. 쌤, 그러면 이때 as는? 네, as 다음에는 뭐뭐로서예요. 그러니까 뭐뭐로서, 자격으로서 네 차가 보인다 이런 말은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뭐뭐처럼이라고 할 때는 like밖에 안 되고 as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올 때는 자격밖에, 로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듯 뭐뭐처럼, 야, 네 차는 로켓이 아닌데 로켓처럼 보여. 예, 그러니까 이거는 로켓이, 이미 로켓이라는 자격을 갖고 있다는 뜻의 as는 틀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as 다음에 명사가 나올 때는 이미 그 자격을 가지고 있는 거죠. 로켓으로서 네 차는 멋지다. 그러면 로켓이 차가 아니잖아요. 로켓하고 차는 다르니까. 그래서 앞에 이 부분만 정답. 너의 차는 looks, 보여. 뭐뭐처럼 like a rocket. 로켓처럼 보여. 참고로 얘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looks a rocket 틀린 거예요. 이거 예전에 잡아드렸습니다. 뭐뭐처럼 보인다. looks만 쓰일 때에는 그때 뭐 해드렸어요? 예, 예를 들면 예, 그녀는 피곤해 보여 라고 할 때, 그렇죠? She looks, 그 다음에 tired처럼 형용사가 올 때는 뒤에 like가 필요 없는 거죠. 이때는 like를 쓰면 오히려 틀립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예, 처럼이라고 할 때는 명사, 그 다음에 이렇게 피곤해 보여 라고 할 때는 like가 없더라. 끝. 자, 비행기를 놓칠 듯 보이네 라고 하는 거. 오 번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이것까지 잡아가시면 정말 물샐 틈이 없습니다. 자, 정답은? 네, 정답은 뭐뭐처럼 보인다라는 뜻의 it looks like. 여기에 걸리는 거라서 정답이 like. 쌤, 어렵지 않네요. 그런데 아까 look like 할 때 이때는 a rocket처럼 명사가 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주어 동사가 나온 거예요. It looks like we are missing the flight. We're missing the flight. 그 비행편을 우리가 missing, 놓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 아, 이러다 비행기 놓치겠네. 이런 식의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as가 안 돼요. 그런데 얘가 이렇게 as 말고 뒤에 as if라는 단어, 뭐뭐처럼이란 단어를 하나 쓰잖아요. 그럼 얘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좀 어려운 문법이긴 하지만 시험에는 각종 고시부터 다 나왔고요. 영화에도 당연히 등장하는데 다소 격식을 차린 듯한 느낌이라 여러분이 거기만 정신 차리면 돼요. 그래서 구어체에선 얘가 빈도가 훨씬 높아요. Looks like 하는 표현. It looks like we are missing it. 아시겠죠? 야, 우리 그거 놓치고 있는 것 같아. 뭐, it looks like as if we are missing it. 이렇게 쓰면은 바로 약간 문어체 스타일의 표현이더라. 그래서 소설 묘사할 때 뭐뭐처럼 보인다. Looks like 혹은 as if, look as if 하는 표현 많이 쓰이더라. 끝. 자, like나 as if 다음에 그렇죠. 문장, 절이 오더라. 절은 뭐다? 주어와 동사로 하나로 끊어진다 해서 마디절. 자, 후반부 육 번부터 십 번까지 as의 용법 싹 다 아주 다 잡아드립니다. 앞에서 as는 뭐뭐로서, 뭐뭐 한 듯 이 두 가지 뜻은 보였죠. 자, 그러면 나 피곤해서, 피곤하기 때문에 란 뜻으로 나 택시를 탔어. 원래는 걸어가는데. 정답은 뭐뭐 하기 때문에 뜻에 as가 있어요. as가 이런 뜻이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 어떻게 이걸 다 외워요? as의 뜻은 딱 여섯 개인데 문맥에 막 그 여섯 개를 달달달달 외우지 말고 문맥에 맞게 보세요. 이거 한번. 나는 택시를 탔어. 그럼 뒤에 내용은 뭐세요? 뭐예요? 나는 피곤했어. 그러면 피곤한 것과 택시를 탔 때의 관계가 뭐예요? 피곤했을 때 택시를 탈 수도 있어요. 그럼 거기서 했을 때라고 해도 돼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어울리는 게 원인 결과죠. 피곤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as는 뭉뚱그려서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그 다음에 때문에 이런 상황에 자, 자격으로, 뭐뭐로서니까 그런 상황에 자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as는 그렇죠. 때문에 뜻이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아셔야 돼요. 뭐뭐 때문에 as I was tired. 내가 피곤했기 때문에 택시를 탔다. 이거 밑에는 어떤 뜻이냐면 그런 뜻으로는 틀린 거고요. I took a taxi like I was tired. 내가 마치 피곤하지 않은데 피곤한 것처럼 택시를 탔다. 이거 무슨 뭐 범인이 어떤 뭔가를 할 때. 그래서 이런 뜻으로는 그러니까 그 이상한 뜻으로 이건 굉장히 빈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틀렸다라고 해드린 거고요. 이게 맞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이때는 as 다음에 주어 동사에서 뭐뭐 때문에. 자, as of 별표 치세요, 여러분. 아, 자, as 별표 치세요.
첫 번째가 뭐뭐로서, 뭐 as a manager, as a teacher, as your friend 이런 식으로요. 뭐뭐 하듯이라고 하는 거 아까 나왔었죠. As if도 있었고 as I do도 있었고요. 때문에를 금방 봤어요. 문제에서. 앞으로 사 번, 오 번, 육 번을 볼 거예요. 뭐뭐 할 때나 뭐뭐 동안의 뜻이 있고요. 뭐뭐 함에 따라 얘도 시험 많이 나왔고요. 뭐뭐만큼은 as as로 이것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예문과 문제가 더 중요하더라. 끝! 카페를 나갈 때 탐을 만났어. 그러면 내용이 뭐예요? I leave the cafe. 그죠? I leave the cafe. I met Tom. 정답은? 그렇죠. 처럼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as예요. 그래서 as I leave the cafe, 내가 카페를 떠날 때에 이때 as가 들어갔으면 떠났기 때문, 떠나면, 아, 떠나기 때문에 탐을, sorry, 이거 left로 바꾸는 게 더 좋겠네요. 같은 시제로 어울려서. 예, 그래서 카페를 나갈 때 탐을 만났어. 그래서 이게 과거니까 얘도 과거로 해드렸어요. 됐고요. As I left the cafe, I met Tom. 아하, 나갈 때에, 나가는 동안 다 가능하죠. 그래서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의 뜻으로 as를 보셔도 되더라. As I leave the cafe, I met Tom. 하지만 여기도 left로 바꿀게요. Like I left the cafe 이런 문장은 없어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as가 뭐뭐 할 때 이런 뜻이 있더라. 포인트 잡았고요. 팔 번. 나이가 들수록 말수가 적어져. 뭐뭐 할수록, 뭐뭐 함에 따라 라고 하는 거. 예, 요거 잡아가세요. 정답은 맞습니다. 뭐뭐 함에 따라서 주로 얘는 이알이 붙는다는 것도 함께 아, 알아두세요. 여기 이알 있죠? 또 비교급이죠. 더 뭐뭐 하니까 라는 뜻이에요. 어? 이렇게 하니까 또 내려가네요. 자, 그래서 as 됐습니다. 그래서 as you get older, 이때 you는 일반 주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이가 더 들면, 여기 당신이라고 번역할 필요 없이 나이가 들수록 말은 적게 하게 되더라고. 자, 이런 식으로 as가 뭐뭐함에 따라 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as 다음에 이렇게 er이나 more 아니면 less 같은 것들이 나오면 이 구조에서 굉장히 많이 선호되는 그런 뜻이더라. As you get older, you talk less. 맞아요. 근데 like는 틀린 거예요. 틀렸고요. 선생님, when 쓰면 안 돼요? 나이가 들면 뭐 그렇게 말수가 적어지더라고요. 이 뜻의 차이가 뭐냐면 나이가 지금 이미 들었는데 더 들수록 하는 그 과정을 보여주면 as가 어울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뜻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알고 있으면 영작하거나 소설, 소설을 읽을 때에도 왜 when 안 쓰고 as를 썼는지 그러니까 여러 번 경험이 있는 거죠. 야, 나이 드니까 말수가 줄어들더라고. 나이를 더 들으니까 내 오 년 전에 비해서 또 말수가 줄어들더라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의 느낌이면 as.
그 다음에 지금은 나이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지만 야, 나이 들면 말수가 적어진다 하더라고. When you get older, 그렇죠. You talk less. 이런 식으로 바로 들면과 들수록의 차이다. 이 정도면 굉장히 고급 문법까지 잡아가신 거니까 부담되시면 나중에. 자, 구 번. 그녀는 엄마만큼 커. 누구누구만큼이라는 거 뜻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맞습니다. 우리가 비교 구문이라고 하잖아요. As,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s예요. 자, 그래서 she is tall. 만약에 얘가 없고 그냥 she is tall 그러면은 그녀가 키가 커요 라는 얘기죠. 그런데 비교해주고 싶어요. 누구만큼? As her mother. 그녀의 엄마만큼. 그렇게 해서 as as는 어떻게 써요? 그렇죠. 예를 들면 as 그 사이에 형용사를 쓰고 그 다음에 다시 as 대상. 이게 지금 구조가 뭐뭐한 만큼, 그 대상만큼 뭐뭐한 요 구조 똑같은 거 이렇게 그녀의 엄마, 그렇죠. 만큼에서 이 대상이 엄마고요. 여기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 as가 여기 있는 as랑 똑같은 거예요. 됐습니다. 그래서 she is as tall as her mother. 맞지만 이거를 이 앞을 like로 고친다거나 앞을 so로 고친다거나 이런 거 다 틀려요, 여러분. 예, 이런 것도 so 얘, 얘를 써도 다 틀려요. 예, 그러니까 sox가 아니고 이렇게 아시겠죠? 색깔 바꿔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얼토당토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문제들이 토익, 토플 이런데 어? 그 다음에 고시 이런데 어? 뭐지 이게? 이렇게 굉장히 의아한 문제로 등장하니까 예, 그 다음에 구어체에서도 당연히 많이 쓰이는 문장이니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구어체에서 soon as 뒤에는 명사 말고도 이렇게 다 올 수 있어요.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그래서 가능한 만큼 이란 얘기죠. 그렇게 빨리 일로 와 라고 하면 come here. 그렇죠? As soon as possible. 줄여서 A S A P 여기까지, 그렇죠? P까지 나와서 이걸 ASAP, 아쌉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ASAP. 가능한 한 빨리. 이거는 뭐 시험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표현이에요. 각종 시험에 한 수백 번은 나왔을 거예요. 자, 마지막 십 번. 우리는 돈과 음식 같은 지원이 필요해. 뭐뭐와 같은 이란 뜻으로 아까도 요거 나왔었어요. 자, 정답은 이거 뭐뭐처럼이니까 like를 쓰고 싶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구조는 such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Such as예요. Such as. 그렇죠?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뭐뭐들이라고 얘기할 때 such 그 다음에 as 다음에 이 as 다음에 바로 이런 예를 들어줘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바로 뭐뭐뭐뭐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돈과 식량 같은 그러한, 그러한이 such예요. Such가 그러한 것들이 우리는 need, 필요합니다.
We need more support. 우리는 필요해요. 더 많은 지원이. Such as, 예를 들자면 돈과 음식과 식량과 같은 이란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such like를 쓰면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을 우선 정리하면 이런 게 각종 모든 곳에서 다 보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확인하실 수 있고 자신감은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랭킹 영문법 말씀드렸죠? 첫 번째 시간에 알평문총이 평생 쓸 영어의 영문법의 구십 퍼센트를 잡아준다면 십 퍼센트를 이렇게 랭킹 영문법 오십에서 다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평문총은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 꼭 한번 댓글 가서 보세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변화를 느끼고 계십니다. 인생 영어, 영어의 인생이 바뀌면서 여러분 영어 체력이 좋아지는 거죠. 자, 영어 공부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 번부터 예, 그 다음에 차곡차곡 뭐 쉽게 얘기하면 발음 고치고 중요한 단어 잘 보고 그게 이 번, 삼 번이고요. 사 번은 문법 끝내. 그러면 그게 거기까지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영어 체력을 딱 평생 필요한 영어 체력을 갖추는데 딱 사 번까지면 되세요. 그러면 오 번부터 다 쉬워져요. 그래서 enjoy what you do every moment. 매 순간 여러분이 하는 일을 즐기시고요. 랭킹 영문법 오십 오늘 두 번째 시간 as와 like, 그죠? 뭐뭐로서 자격이면 as고요. 그 다음에 처럼이면 like니까 바로 우선 자격으로서 라는 뜻의 일 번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힘내시고요. 건강 챙기시고요. 예, 주위에 추천도 감사드립니다. Thanks a lot. 그냥 가시지 말고. 네. Okay, see you next time. Bye.